마침 연결된 후보가기 때문에 <laughs> 이 타이밍을 놓치면 저희가 인터뷰를 못합니다.
네.
이분은 저희가 의미 있는 낙선이라서 예, 연결 시도한 분인데 마침 연결이 됐습니다. 민주당 후보로 경북 도지사 선거에서 20% 이상 득표하고 낙선한, 아마도 표차로는 전국 최다 표차 낙선 후보일 것 같습니다. 민주당 임미애 경북도지사 후보 전화 연결됐습니다. 안녕하세요, 후보님.
네, 안녕하세요. 임미애입니다.
네, 저희 의미 있는 낙선 지역도 저희가 여러 후보 연락했는데 임미애 후보를 연락드리는 이유는 그 지역이 민주당 정당 지지율은 10%대 아닙니까?
이번에 그 정당 투표율이 보니까 득표율이 19.5% 나왔어요.
그렇군요. 예.
네.
계신 지역은 10%죠. 아, 예.
네.
거주하시는 지역은. 그런데 지금, 최종적으로는 20%를 넘기셨습니다.
22.04%인데요.
예.
제가 그 출구조사에서 21% 나온다 그러길래 잤어요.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<laughs> 22%여서 갑자기 막 이긴 것 같은 느낌이.
이긴 것 같아요. 그러니까요. <laughs> 가장 큰 표차인데 격차가 60만 표가 넘습니다만.
네. 네.
예.
네네.
그런데 그 지역은 워낙 기대치가 낮았고 이거 15% 못 넘기는 거 아닌가 라고.
맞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15% 못 넘겨서 <laughs> 제가 가진 모든 걸 다 팔아도 이게 청산이 안 될까 봐 걱정을 되게 많이 해주셨나 봐요.
그러니까요. 15%를 못 넘기면 상업이 보존이 안 돼서 이 출마하실 때부터 그 공탁금 내느라고 소 팔지 않으셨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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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송아지 팔았죠, 3마리나. <laughs>
예. 걱정들이 많았는데,
네. 아유, 감사해요. <laughs>
게다가 지방선거가 시작된 이래로, 민주당 출신 첫 여성 도지사 후보였습니다. 경북으로도 그렇고, 예. 여러 가지 의미가 많은데, 낙선된 분에게 앞으로 계획 묻는 게 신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, 의미 있는 패배라 앞으로의 계획을 제가 여쭤보겠습니다.
네네. 제가 이번에 얻은 득표는 저한테는 진짜 의미 있는 표고요. 예, 지금 제가 원래는 낙선 현수막을 어떻게 걸을까 고민을 하기는 했지만, 저는 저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경북 도민들이. 그리고 경북의 민주당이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을 또 도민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저희 잘 준비해서 그리고 밑에서 더 많은 노력들을 해서 다음 선거, 총선뿐만이 아니라 다음 지방선거에서 더 성숙한 모습으로 도민들한테 선택받는 경북민주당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22%나 표를 주신 도민들에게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까지 듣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제가 사실은 25% 정도 얻으면은 이 춤을 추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다소 아쉬운 감은 있지만 제가 그래도 짧은 기간 선거운동을 했고 낮은 인지도를 극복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이어서 그래도 정당 지지율보다는 좀 높은 득표를 얻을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제게 마음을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제 정치인 임미애의 행보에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고 경북 민주당에 대한 애정어린 목소리 내주시면 잘 받아들고 잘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